아, 큐브나 써볼까요, 오늘? 어, 무기를 장착 안 해서 공격을 못하잖아. 잠깐만. 음, 제가 쓸 것들이 많은데 일단 여기다가 영환부를 질러볼게요. 나의 애착 무기. 마력 삼십육이었는데 마력 없어졌네. 망했다. 뭐냐, 어딨냐? 뭐 어디다 써야 되지? 크리티컬 확률 육 퍼센트, 몬스터 방어 무시. 여기다 쓸게요. 다, 다 때려박자. 음, 이거랑 이거 잘 써지지도 않아. 음, 제 무기 돌려주실 큐브요? 그런 거 없는데요. <laughs> 제 거 돌릴 건데요. 저도, 저도 스펙업을 해야죠. 음. 나도 초록이 하나 가, 가야지. 불큐를 어디다 돌릴까요? 일 번 무기, 이 번 체스피스 리킨, 삼 번 엠블렘. 어디다 갈까요? 음, 추천 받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무기가 좋겠지? 아, 그래, 그럴까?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귀찮아, 이거 쓰는 게, 방식이. 짱 귀찮네. 일단 무기에다가, 어, 메소가 엄청 들지만,
No!
음, 나 이거 왜 돌렸냐?
God, please, no!
나 잘못 돌렸어? 나 장인의 큐브 돌린 거야, 지금? 나 블랙 큐브인 줄 알았어. 나 망했다. 마력, 마력 다 없어졌다. 큰일 났다. 어떡하지? <laughs> 나 마력 몇 퍼였냐? 방무. 마력 구 퍼. 아, 그래, 일단 이거 쓸게요, 그냥. 씨, 망했다.